안녕하세요. MK킷 박찬희입니다.
MK킷 박성입니다. 우리는 컴미션에서 파송받은 우리 부모님을 따라 서부 아프리카에 있는 감비아라는 조그마한 나라에서 우리 8년 동안 거기서 선교하고 왔습니다. 우리도 MK키드로서 우리 부모님을 따라 같이 거기서 선교하고 살고 그러곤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저의 비전은 다음에 커서 우리 부모님처럼 미전도 종족을 향하여 더욱더 큰 선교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저도 우리 부모님을 따라서 선교사가 돼서 이런 오지 같은 나라에 가서 선교를 하고 싶습니다.
MK키드 화이팅!
화이팅!